할렐루야, 유치동부를 맡고 있는 홍성옥 목사입니다. 특별히 이번 캠프는 그냥 캠프가 아니라 말씀 중심의 성경 캠프입니다. 처음부터 마치는 그 시간까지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이들을 지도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안전하고도 준비된 공간에서 예배, 찬양, 기도, 공동체 훈련, 그리고 그 외에도 다양한 액션 챌린지, 이와 같은 활동 프로그램을 통해서 은혜와 감동이 넘치는 기쁨의 시간이 되어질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해요. 이 큰 주제를 가지고 모든 유치동부 친구들 환영하고 초대합니다.
예수 주님만이 나의 삶의 이유. 언제나 어디서나 크고 깊은 은혜로 주님 항상 내 안에 계시네. Yeah. 변함없으신 주님 어제 오늘 영원히 한결같이 함께 하시네. 오직 예수 주님만이 나의 삶의 이유. 오직 예수 주님만이 나의 삶의 이유. 오직 예수 주님만이 나의 삶의 이유. Yeah.
친구들, 우리 여름 캠프에 놀랍고 재미있는 시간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하나님께 드리는 최고의 예배와 찬양,
레크레이션과 물놀이, 재밌는 퀴즈까지 우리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이번 캠프를 통해 자신 있게,
용감하게
예수님을 소개하는 친구들이 될 거예요.
그래서 언제 한다고요?
7월 25일 월요일부터
28일 목요일까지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해요.